좀 전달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앙에 관해서 옥사비가 뭐 깐쇼 이런 걸 조금 나눠주는 시간을 가질게요.
啊，所以周呢，我们的玉硕姊妹呢，怎么样受洗了吗？不是，所以呢，在当时呢，没有就是拿到受洗的这个证，所以呢，今天我们要给他证书，还有关于他的一些信仰的一些见证，我们也听一下。
네, 일단 옥삭상이 이쪽으로 나오시고 장옥사 위 성도는 본교에서 실시한 침례를 받았음을 증명합니다. 팔월 이십이일 어, 최용호 담임 목사 어, 네, 대독하겠습니다. 네. 어, 작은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옥사비가 잠깐 신앙에 대해서 본인 어, 잠깐 나누는 시간 가질게요.
好说，想不到啊，我还得就是站在这里向这么多人说话，就是我
이렇게 올라와서 얘기할 줄 몰랐습니다.
非非常的惊慌，因为没就是平时也也不太习惯，就是当众大声讲话，就是。
이렇게 올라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로 얘기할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니 너무나 지금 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然后上周末我是接受了那个受洗嘛，然后就是昨天沈老师说让我准准备一下，就是向大家分享一下我我的那种关于信仰的一些生活。
음, 저번 주에 제가 세례를 받았고, 그래서 어제 우리 심생님한테서 연락을 받아서 좀 간증 같은 것을 준비해달라고 연락받았습니다.
然后我想了又想，啊，就是还不是特别明白，就是我是怎么就是就是从过去，然后现在现在到现在就受洗了。
그래서 생각을 계속 해봤는데 저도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신앙 없던 상황에서 지금 신앙인까지 되고 또한 세례까지 받을 수 있은 이 기간들이 어떻게 왔는지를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嗯，就是我小的时候，我是和我的在我姥姥那边生活嘛，就和我的姥姥姥爷一起生活。然后我就小时候就是记得我的，就是我姥爷的房间里有挂着有十字架，然后偶尔会有一些就是陌生的人，就是应该是现在想想应该是教会的人，就是可能和我姥爷就是单独去聊天干什么的。
음, 어릴 적에, 어릴 적에 제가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와 같이 살게 됐습니다.
然后后来我。
그래서 근데 외할아버지 그 방 안에 십자가가 큰 게 걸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무엇인지는 처음에 몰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게 아, 기독교인으로서 집에다 십자가를 걸어놓은 것이고, 또한 교인들이 많이 와서 할아버지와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와 같이 얘기하고 또한 기도하고 예배하는 모습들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然后，但是就是我姥爷因为去世，在我小学时候去世，去世比较早，然后所以就是我对于这个宗教这方面还是就是不太了解嘛。然后后来我到了韩国之后，就是听说就是知道，听说这里有很多教会，就当时可能也是比较好奇心比较重，就是当时在语学院的时候询问了一个我们老师嘛，然后但是当时那个老师给我推荐的教会就是一个非常不正常的一个教会，然后我大一大一，啊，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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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할아버지, 외할아버지가 일찍 좀 돌아가셨기 때문에 제가 어릴 적에 돌아가셔서 어, 신앙에 대한 이런 생각 없이 쭉 자라게 됐어요. 근데 한국에 오니까 한국에 교회가 많다는 것을 제가 들었고, 그래서 제가 교수님에게 물어봤습니다. 교수님 어떤 교회를 가면 좋죠 했던데 그 교수님이 처음 소개했던 교회는 좀 이상한 교회였어요.
嗯，我大大一就是大一可能一整年就是在那个教会里，每周末去那个教会里参加礼拜之后，就感觉越来越越不对劲，就是很奇怪，就特别奇怪。然后后来我就从那个教会里退退出来了。
그래서 매, 그러니까 그 첫 학기에는 정말 매 주일마다 그 교회에 나가게 됐었어요. 근데 가면 갈수록 이상한 생각이 들고 좀 이상하다는, 이상한 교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학기 끝나고 나서 그 교회에서 나오게 됐어요.
然后后来因为我周围的同学就是在这个在我们教会嘛，后来就跟着我们同学就是一起来到这个教会了。
그래서 제 친구가 또한 어, 우리 신생 어, 하는 우리 교회에 지금 어, 나오기 때문에 그 친구와 함께 우리 교회에 나오게 됐습니다.
然后说实话，一开始来教会的时候，就是也没有那么多，就是说我要信这个，我要信那个呀。当时只是只是可能打发周末的时间嘛。
그래서 처음에 이 교회 나왔을 때도 아, 내가 예수님을 꼭 믿겠다, 뭐 저, 저 믿음 가지겠다, 저렇게 어떻게 하겠다 그런 생각한 것이 아니라 아, 주말을, 주말에 집에 있어도 심심하니까 같이 주말을 교회 가서 보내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나왔습니다.
嗯，而且然后就，而且当时听着大家周围就是感觉就是受到了那种神的什么召唤，就是就是就是感感觉那种事情很多，但是我就想了想，感觉在我生活里就是一切都很自然，就是没有什么就是特别的那种感召什么的。
그렇지만 이런 삶을 살면 살수록 많은 사람들에게 들은 것은 어, 나는 하나님의 무슨 부르심이 있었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어, 큰 어, 기적을 행했었어 하는, 나는 하나님을 만났어 하는 말을 많이 들었지만 저는 이때까지 지나면서 어, 나, 나의 삶은 왜 이렇게 평범하지? 나는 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지 하는 그런, 어, 그런 어, 느낌이 들었어요.
嗯，然后而且当时每周每周日就是要去教会礼拜的话，就有时候也感觉一开始也感觉特别累，感觉像是在完成一个任务什么的。
음. 그래서 처음에 교회 나올 때도 그 주일마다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 왜냐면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뭐 의무를 의무처럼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도 있었어요.
然后可能就是一个人在外面留学的时候，就是经常会胡思乱想。然后我大三，可能大二大三的时候，就是很很多就是一些很奇怪的想法特别多。
然后而且就是我本来就是就是一个特别喜欢钻牛角尖的人。
그래서 저는 근데 만약에 교회 나오지 않고 집에 있는 시간이면 제가 정말 많은 생각, 혼자서 그 생각에 빠지는 그런 삶을 제가 살았었어요. 그래서 어, 제 삶을 보면 제 성격상에서는 저는 한 가지 생각에 빠지면 그 안에서 해결하지 못하면 나오지 못하는 그런 성향이에요.
然后当时，而且当时就是学校生活也比较累，然后自己也给自己就添加很多压力嘛。
그래서 그때 또 그런 그런 삶 속에서 그런 성향으로 제가 살아가고 있는데 학교에 이런 그 어, 제가 해야 될 그런 항무들이나 이런 어, 그 많았고 또 제 스스로도 제, 제 스스로에게 스트레스를 많이 줬던 것 같습니다.
然后就是很多就是想不明白，就想不通的事情特别多。然后
그래서 이해가 잘 안 되고 어, 그것이 잘 풀리지 않는 일들이 많, 많았었어요.
然后就每一天也过得特别累。
매일매일 또 그 삶이 또한 힘들고.
嗯，然后后来可能就是就是说慢慢的吧，就在教会里的时候，就感觉到一一种就是很平和的感觉，
그렇지만 제가 교회에 나오면서 차츰차츰 저는 평안함을 누리기 시작했어요.
就好像就是很多问题其实就是也不用想的想的那么明白，
음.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아, 어떤 문제든지 그 문제를 꼭 해결하려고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됐고,
因为就是我我们每个人就是那种平凡就很平凡的人嘛，就是我们都是非常软弱，有很多缺点。
왜냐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약하고 정말 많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就是我们会因为我们的软弱，然后就是受到一些诱惑，或者是干出一些不好的事情，然后有很多不好的想法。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유혹도 받고 많은 이런 잘못된 일도 어, 이런 죄들도 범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啊，所以就是每个人也就是很难，就是说一直做一个很正直的人。然后，
그래서 사람들이 또한 끝까지 정직하고 정말 어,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없구나를 느끼게 됐어요.
然后毕竟，然后现在这个社会就是也全是因为由人在运作，然后就是大部分嘛，大家都是这样想，就由人在，
많은 사람들은 예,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이 사람들이 다 움, 어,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죠.
就是因为现在很多事情就是大家都认为就是由人在主导，然后所以就是就所以就也会发生很多就是很混乱或者是就是很很不好的事情嘛。
주변의 사람들의 생각은 이 모든 지금 사회는 사람들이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서 형성되는 거기 때문에 아, 많은 문제거리가 생긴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所以就是很多时候的我的想法就感觉就是就是来源于就是就因为这个人的一个大环境，就是有很多人的那种脆弱、什么软弱之类组成的。
그래서 제, 제 느끼기로는 아, 세상에는 정말 하나님의 어, 그 하나님 없는 사람들로서 연약함으로 이 모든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구나를 제가 어, 느끼게 됐어요.
后来，但是其实现在现在想想，就是其实其实就是不是我们人在独自的在生活，是我们的身边还有一个神，还有还有就是还有耶稣，他在就是引领我们生活。但是如果就是意识不到这一点的话，就是每个人就那样浑浑噩噩的就活下去了，就是也也没有什么目的。
그렇지만 후에 제가 느낀 것은 아, 이 세상에 정말 사람들만 이렇게 주도적으로 해서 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고 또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과 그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지 사람 중심으로 그저 어, 빠져서 저런 죄에 좀 묻혀서 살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就是知道这一点儿之后，就感觉平时的那些就很困扰我的问题，就是也再也不重要，就就是和我也没什么关系了。
음, 그래서 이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부터 아, 제가 계속 중요하게 여겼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그 문제들마저도 어, 나에게는 중요하지 않구나를 느끼게 됐고 예, 그것에 아, 집중하지 않고 거기에 빠져들지 않았습니다.
事情。
음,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해결하기 때문입니다.
就是我们每个人就是就是专注于我们自己的好好，就是好好生活下去，就与人为善就就可以了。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잘 살아가고 모든 사람들과 정말 그 어, 선한 이런 행위를 좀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구나를 느끼게 됐습니다.
然后上周洗礼完之后，就是也就是虽然没有就是立即感到特别大的变化，然后但是想想就是洗礼完到现在，感觉心情就也很平和，也很平安，感到。
세례를 받고 나서 이 한 주 동안에 뭐 큰, 뭐, 큰 폭의 변화가 있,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계속 평안한 이런 마음과 삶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嗯，然后就是希望今后也和大家就是非常友好的一起相处下去。
<laughs> 그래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然后对，谢谢大家。